네, 안녕하십니까. 대성회계법인의 이경원의 회계사입니다. 네, 오늘 좀 새로운 시도를 굉장히 짤막짤막하게 단일 주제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주제, 동영상 강의 주제는 P-CBO 후순위 사채는 취득 즉시 손상차손 인식합니다. 라는 주제입니다. P-CBO 후순위 사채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행에 사채를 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사채를 이제 얼마를 발행하죠. 실제로 뭐 사채 발행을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계약서를 작성을 하죠. 네, 사채라고. 근데 이제 사채를 발행했는데 일정 금액 후순위 사채를 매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정확하게 몇 프로인지는 모르지만 그 어떤 사채 발행 금액의 몇 프로를 후순위 사채를 매입을 해야 된다고 해요. 그건 채권이랍니다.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사채를 발행하면 그거는 이제 페이퍼 컴퍼니, 무슨 유동화 자산회사 뭐 이런 데가 사채를 이제 취득을 하는 거죠. 그 사채를 갖고 그걸 이제 유동화해서 잘게 쪼개서, 유동화는 잘게 쪼갠다는 겁니다. 잘게 쪼개서 사채를 발행을 합니다. 그 중에 일부를 사채 발행업자들이 사는 거죠. 사게 하는 거죠. 예. 결국 이거는 이 구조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이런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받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구조적으로 받을 수 없는 구조라고 저도 얘기를 들었고요. 결국 우리가 채권을 사지만 후순위 사채이고, 권리 자체도 후순위고, 그 다음에 회수가 거의 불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비용화 시켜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뭐 지급수수료 뭐 이렇게 이자 비용 뭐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데도 있는데요. 사채를 산 건 맞잖아요. 실물 사채가 있는 건 맞으니까 매도 가능 증권으로 이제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일 것 같고, 그리고 그거를 전액 손상차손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야 됩니다. 회계적으로는 이렇게 P-CBO 후순위 사채를 취득하자마자 손상차손 처리하는데요. 세무적으로는 이게 청산이 완료돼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손금불산인 유보로 관리하고 있다가 해당 유동화 회사가 청산될 때 그거는 이제 비용으로 인식을 해야 됩니다. 해당 유동화 자산은 대부분 요즘에는 알 수 있나? 예. 전자가 다트에 가면 이제 공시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트에 한번 가서 그 회사들이 이제 청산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청산 시점에 관련돼서 이게 만기 이후에 2, 3년, 한 2, 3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만기 이후에 2, 3년 정도에 청산이 되니까 그 기간에 청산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정확한 또 세무 조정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제는 P-CBO 후순위 사채는 취득 즉시에 바로 손상 처리를 해야 됩니다. 라는 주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